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그린웨어 대표 허현범입니다. 그린웨어는 식물의 줄기나 뿌리, 열매 등을 사용한 친환경 바이오매스 염색 기술을 개발해서 섬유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소공인 기업입니다. 그린웨어는 이천이십 년에 포천시에서 설립되었으나 보다 폭넓은 지원과 성장 기회를 찾기 위해 삼 년 전 섬유산업에 대한 활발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양주시 소공인 집적지구로 이전하였습니다. 양주시로 이전 이후 제품 개발 단계에서 발생하는 가공비용과 제품 개발 후 품질 검사에 필요한 검사비용 등 소공인이 부담하기에는 매우 큰 비용을 지원받아 경쟁력 있는 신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삼 년간 양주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소공인 공동장비 활용 활성화 사업을 통해서 열고정 텐터기와 스팀가공 컴팩트기를 활용하여 천연염색 원단의 특성과 장점에 최적화된 공정 조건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섬유소재연구원과 천연유래 입증 시스템을 도입하여 국내 바이어들로부터 천연염색 원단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한국섬유소재연구원에서 수행하고 있는 많은 사업들을 적극 활용하여 다양한 친환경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하에서도 양주시와 한국섬유소재연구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혁신적인 친환경 바이오매스 염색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양주시와 사업을 수행해 주시는 한국섬유소재연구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